아, 맞다. 하연 씨. 그때 말했던 기간 다 수정했어요? 오늘 업체랑 미팅하는 날인데.
네? 어, 그거 목요일까지라고.
아니, 제가 그랬다고요? 오늘까지라고 말했잖아요. 에? 아, 내가 진짜 분명히 말했는데. 그럼 내가 지금 거짓말한 거예요? 에?
아, 아니요. 죄송합니다.
야, 하연아, 너랑 그 어렸을 때 같이 놀던 그, 그 동네 꼬맹이 있잖여. 그 꼬맹이 기억나? 그, 아, 이름이 뭐더라? 아, 맞다, 맞다, 맞다. 그 민주. 기억나지? 아니, 걔가 이번에 대박나서 돈방석 앉았다더라. 아휴, 우리 딸은 언제 이엠이 호강시켜주나? 응?
아, 엄마 그만 좀 해. 지겨워 죽겠어.
엄마, 얘 좀 봐. 엄마한테 말하는 꼬라지가 저기 집에 가 그냥. 어? 야, 강하연!
그랬구나. 나한테 이야기해줘서 너무 고마워. 넌 정말 소중한 사람이야. 다음에도 고민 있으면 꼭 말해줘. 사랑해.
하연.
Oh no.